아이들이 이것만 준비하면 고등학교 때 대입 준비를 할 때 훨씬 수월해지거든요. 안녕하세요. 자녀교육 정보 채널 드림맘입니다. 오늘은 초등, 중등맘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이거는 꼭 했으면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제 그 몇 가지만 이렇게 지키고 보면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아, 정말 잘했다, 훨씬 수월하게 대입을 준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이제 첫 번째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아이가 잘하는 한두 과목을 좀 집중해서 준비하자예요. 이제 국영수 이렇게 골고루 준비를 한다면 참 좋지만 아이들이 이제 성향에 따라서 어떤 걸 특별히 잘하고 또 어떤 걸 좋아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한두 과목을 준비해 두면은요, 고등학교로 올라가면 아무리 바빠도 할 게 산더미 같다 해도 이 잘하는 부분 때문에 그 덕분에 준비해 놓은 국어라던가 아니면 수학이라던가 이런 부분 때문에 다른 과목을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여기 잘하는 부분은 이제 내신 준비할 때 약간만 이렇게 기출 문제를 풀어보는 정도로 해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정말 편하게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 이렇게 금방 대입이 올 것 같지 않지만 생각보다 금방 오더라고요. 조급해하라는 것이 아니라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뭘 준비할까 생각한다면 국영수를 우선적으로 준비하는 게 참 좋아요, 도움이 돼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 중에서 모든 걸 다 준비할 수 없다면 아이가 좋아하는 한두 과목 정도는 집중적으로 준비를 좀 해두시면 대입을 준비할 때, 그리고 또 아이가 희망하고 원하는 그런 진로를 이제 선택하는데 훨씬 폭이 넓어질 거예요. 두 번째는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에 대한 규율을 확실히 정하는 거예요. 이제 어릴 때는 너무 예쁘기 때문에 그저 우쭈쭈 해주고 아이가 원하는 걸 막 들어주고 이러다가 이제 중학교가 올라가거나 자아가 생기고 고집을 피우기 시작을 하게 되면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게 이렇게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고 또 게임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런 문제들을 지금 현재 겪고 있는 분들도 있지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때에는 이렇게 되는 것과 안 되는 것, 그래서 스마트폰을 어느 정도 이제 규제를 할 것인지, 집에 들어오면은 스마트폰은 사용하지 않고 또 어떤 꼭 필요할 때만 그때 나와서 이렇게 좀 연락을 취하고 다시 공부를 하게 한다던가, 그리고 게임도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을 넘어가게 되면 어떤 그 규칙에서 위반되었을 때 벌칙을 준다던가, 이런 식의 어떤 어릴 때부터 이런 규율을 정해둔 아이들이 확실히 좀 커서도 큰 문제 없이 아, 요런 규칙은 꼭 지켜야만 돼 라는 걸 알고 이게 부모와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어린 시절에 또 예쁘고 너무 귀엽지만 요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규율을 꼭 정해서 그걸 몸에 배이고 체득화해야, 그래서 약간 밀당을 하는 부모들이 훨씬 나중에 고등학교 갔을 때 수월하고요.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좀 요 부분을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요, 지나치게 공부시키지 않기예요. 처음에 뭔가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나중에 가서 의외로 공부를 하지 않는 아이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게 바로 질려버린 거고, 질렸는데 자아가 생겨서 또 막 하기 싫다고 이제 떼를 쓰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될 때는 참 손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잘 다루고 또 그때 뭐 이런 상황이 생긴다 해도 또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릴 때 말을 그냥 고분고분 듣는다고 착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공부에 대해서 약간 강압적으로 시키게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폭발을 해서 터지게 되면 아이가 공부를 진짜로 안 해요. 그런 아이들을 수도 없이 봤기 때문에 공부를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꼭 아이의 의중을 물어보고 또 좋아하는 것과 또 어느 정도 아이가 공부에 대해서 힘든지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그러면서 강압적으로 절대로 시키지 않고 아이가 주도적인 것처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면 나중에 끝까지 차근차근히 해 나가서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다음에는 다양한 책 읽기인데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다양한 책 읽기가 왜 중요하냐면 국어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과목에 영향을 미치고 공부 속도에, 이해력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물론 이제 책 읽기를 정말 열심히 했다고 해서 다양한 도서를 읽었다고 해서 아이가 성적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럴 경우에는 또 공부에 대한 기출문제나 그 전략을 짜야 하지만, 일단은 초등학교와 중학교 때는 가능한 많은 도서를 접하면서 모든 과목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이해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이 도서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책 읽기에 있어서도 이제 우리 애가 어떤 특정 부분만 읽어라고 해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너무 한 부분만 읽는다고 할 때에는 이제 읽어줄 때는 부모님이 이제 꼭 읽히고 싶은 책은 부모님이 읽어주고, 아이가 스스로 읽는 책은 아이가 읽고 싶은 책을 읽게 하면 이런 책에 대한 거부감도 없고 재밌게 읽으면서 이제 부모님이 읽어주는 다소 이제 어려운 책이라던가 이런 거는 아이가 물어보고 그런 이제 이런 게 무슨 뜻이냐고 하면서 서로 대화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난이도도 조절되고 또 아이가 골고루 결국은 읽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운동이에요. 자기가 건강하고요. 또 자신의 몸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운동 하나쯤은 해야 한다고 보는데요. 그게 이렇게 요즘에 보면 학폭의 문제도 있고 또 아이가 건강해야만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왜 엉덩이 힘으로 공부한다. 이거 진짜거든요. 체력이 받쳐줘야 고등학교가 되면 그 엄청난 분량을 이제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 초등, 중학교 때 공부하느라고 체력 관리를 좀 안 했었던 아이들은 고등학교를 가서 오히려 성적이 다른 이유, 뭐 중요한 과목들을 다 주요 과목을 했다 해도 성적이 떨어지는 이유가 이 체력이 안 돼서 체력이 받쳐주지 못해서 되는 경우들도 참 많아요. 멀리 봤을 때에는 아, 운동 하나쯤은 내 자신을 지키고 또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부분 아이가 좋아하는 걸로 운동 하나를 꼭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여섯 번째는 공부 습관 잡기인데요. 공부 습관을 초, 중학교 때 잡아두지 않으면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굉장히 <laughs> 공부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몸에 약간 습관이 잡혀야 돼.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라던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할 때 좀 집중할 수 있고 공부를 할 때는 어떤 요령으로 좀 하는 게 나한테 맞는지 여러 가지 공부 방법에 대해서도 좀 체득해 보고 자기 스타일을 연구하고 이런 식으로 공부 습관이 좀 잡혀야만 고등학교 가서 훨씬 더 이렇게 공부할 때 편하고 또 성적이 오르는데 좋거든요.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내 공부 방법은 어떤 게 효율적인지, 또 공부를 하는 이렇게 아, 요때 정도 되면은 항상 학교 갔다 와서 숙제를 하고 그런 다음에 논다라던가, 아니면 공부를 할 때에는 어느 공간에서 공부를 하면 집중이 잘 되더라던가, 이런 식의 공부 습관을 잡아두게 되면은요, 그게 고등학교 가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단순하지만 아, 이런 부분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아, 초등, 중등맘 때 내가 돌아가면 요렇게 이런 부분을 꼭 했을 텐데 라는 아쉬운 부분과 또 도움이 됐던 그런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이 또 궁금하시고 아이 키우면서 고민되시는 부분 있으면 이제 댓글 남겨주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다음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